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LC 할 거예요. 어, 토익의 엘씨를 할 건데요. 엘씨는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엘씨의 구성은 Part 원, Part 투, Part 쓰리, Part 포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Part 원은 여섯 개의 문제인데 어, 사진 묘사가 여섯 개가 있어요. 예전에는 이게 열 문제였는데 이게 쉬우니까 다 맞다 보니까 일부러 어렵게 내려고 여섯 개를 줄였고요. Part 투는 의문문이에요. 의문문 어, 문제. 여러분들 책에는 의문사가 없어요. 방송만 들려주고 여러분들이 푸는 건데 이게 이십오 문항이 있고요. 파트 쓰리와 파트 포는 비슷한데요. 어, 이 파트 쓰리는 두 명 내지 세 명이 대화를 해요. 한 지문당 세 개의 문제가 있는데 이 문제가 삼십, 어, 아니 열세 문항이에요. 삼 문항씩 곱하기 하면은 삼십구 문항이고요. 파트 포는 혼자 대사를 하는 거예요. 뭐 방송 안내 멘트 같은 건데요. 얘도 삼 문제 한, 한 지문당 세 개의 문제가 있는데 얘는 열 세트예요. 그래서 합치게 되면은 삼십 문항이 되는 거예요. 이걸 전부 합쳐보세요. 몇 개가 되죠? 그래서 엘씨는 총 백 문항을 푸는 거예요. 지금 제가 음, 파트 투, 쓰리, 포에도 설명해도 잘 안 될 것 같은데 이건 이, 나중에 문제 풀 때 다시 한번 더 설명을 해드리고요. 자, 우리 책의 지문을 한번 볼게요. 우리 책의 지문을 보니까 여기에 여기 파트 원 보이죠? 파트 투, 파트 쓰리, 파트 포로 구성이 돼 있어요. 음, 최대한 <laughs> 빨리 어, 한 학기 동안 책을 끝난다는 게 쉽지가 않은데 우리 토익은 책을 끝나는 시스템이라서 조금 빨리 들어갈게요. 이 파트 원은 이렇게 인물 사진, 파트 투는 어, 사물이라든가 배경 사진 푸는 문제고요. 자, 어, 알씨를 하면서도 우리 항상 매 수업마다 문제 푸는 꿀팁 드렸죠. 엘씨는 꿀팁 안 주나요? 드릴 거예요. 당연히 드리죠. 자, 첫 번째는 여러분 시험 풀 때 손에서 절대 펜 놓지 마세요. 펜 놓음과 동시에 문제 날아가 버려요. 자, 첫 번째, 펜을 놓지 않는다. 펜을 잡고 어쩌라고요? 자, 문제가 A, B, C, D 보기가 있으면은 답이 아닌 거 지워나가고 내가 이건 잘 모르겠어, 못 들었어. 그러면 세모 표시하시고 D는 확실히 답이 아니야. 그럼 답은 뭘로 해야 되겠어요? 음, 삼 번 C로 해야 되잖아요. 그리고 엘씨도 찍기가 있어요. 엘씨를 어떻게 찍냐고요? 네. 여러분 문제지에다가 확실한 답만 표시를 하고요. 답안지를 옮길 때 어, 빈 A, B, C 체크라고 쭉 이렇게 answer sheet에 답, 답 쓰라고 되어 있거든요. 그러면 여러분, 여러분들이 답을 제일 체크가 안 한 게 있을 거예요.
제가 질문 하나 할게요. 여러분, 시험 문제 풀 때 답이 될 확률이 A가 맞나요? B가 맞나요? C가 맞나요? D가 맞나요? 뭐 누구는 C요, 누구는 D요 할 것 같은데 그거 없어요. 토익은 다 똑같아요. 여러분들이 확실한 문제의 답을 달았는데 보니까 만약에 A가 제일 없다. 그러면 A로 딱 한 줄로 줄 세워서 기둥 세워서라도 이거라도 몇 개라도 맞아야 되죠. 자, 그렇게 하시고요. 또 다른 팁은 뭐냐면은 음, 엘씨가 끝날 때까지 절대 답안지다 답 옮기지 마세요. 우리 시험지가 따로 있고요. 답을 옮기라는 answer sheet가 답 이게 체크하라고 되어 있거든요. 문제 하나 풀고 답 옮기고 문제 하나 풀고 답 옮기고 하지 마시라고요. 여러분들이 문제 풀고 답 옮기는 순간 남한테 오 점, 십 점씩 팍팍 깔아주는 거예요. 토익은 상대평가거든요. 쉬운 문제를 음, 똑같이 틀렸어. 어, 그러면은 음, 뭐 점수 많이 깎이는 것이고 아니면 어려운 문제인데 내가 맞았어. 그럼 점수가 덜 깎이는 것이고요. 그러니까 어떤 때는 두 개 틀렸어요 하는데도 만점 나오는 경우가 있고요. 이해 되셨어요? 어, 그러니까는 엘씨는 시험 답안 이 문제지에다 체크해놓고 엘씨가 백 문항이 다 끝나고 나서 그때서 옮기세요. 왜 그런가는 이제 파트 이, 파트 삼, 파트 사 할 때 또 설명 제가 다 해드릴게요. 어, 소거법이 정말 발휘하는 데가 이 엘씨인데요. 제가 또 하나 질문할게요. 여러분들 어, 짜장면 드실래요? 짬뽕 드실래요? 뭐 먹고 싶어요? 자, 누구는 짜장면, 누구는 짬뽕. 그런데 어떤 사람 답은요, 탕수육이라고 한 거예요. 어떤 사람은요, 백반이요 라고 했어요. 어떤 사람은요, 싼 거 아무거나. 또 어떤 사람은요, 어, 네가 먹는 거 아무거나 했어요. 자, 여기 탕수육 먹겠다, 백반 먹겠다, 뭐 네가 선택하는 거 먹겠다, 뭐 싼 거 아무거나 먹겠다. 이 사람 답 틀린 거 아니잖아요. 이 토익에서 대답하는 답들은 가능성 있는 것도 많단 말이에요. 그랬을 때 가장 가능성 있는 거 선택을 해야 되기 때문에 꼭 이렇게 여러분들 시험지는 지저분하게 체크돼 있어야 돼요. 토익 시험 보러 가게 되면은 시험 문제지를 다 회수하거든요. 문제지를 공개할까 봐서 제 시험지를 여러분들한테 보여주고 싶어요. 어떻게 돼 있는가. 제 시험지요? 이렇게 지저분해 있어요. 문제 풀 때마다 다 체크돼 있고 알씨도 풀 때마다 SV, SV, 에스브이가 뭐죠? 주어 동사라는 뜻이잖아요. 그렇게 체크하면서 풀거든요. 저도 그렇게 푸는데 여러분들은 더욱 그렇게 풀어야 되죠. 시험지 지저분하게 체크하면서 푸세요.
그런데 가끔 시험장에 시험 보러 갔다가 감독관에 따라서 시험지에 체크하지 말라고 하는 감독관이 있어요. 아마 처음 감독하는 감독관일 텐데 사실 원래는 시험지를 훼손하지 말라고는 써있긴 써있거든요. 그런데 학생들이 문제를 풀 때 시험지다가 이렇게 저처럼 체크하지 않고는 풀 수가 없거든요. 그런데 그 감독관이 그렇게 하면은 감독관은 지시를 따라야 되거든요. 그럴 때는 어떡하죠? 그냥 이번 시험 망쳤다. <laughs> 다음 달에 본다. 웃자고 하는 말인데 그런 일이 생길 수도 있어요. 어, 저는 시험 그렇게 많이 봤지만 한 번도 어떤 감독관이라 하더라도 체크하지 말라 그런 말을 저는 듣진 않았는데 이제 시험 본 후기 같은 거 보면 그런 말 종종 나오거든요. 어, 어쩔 수가 없어요. 감독관 지시 상황 따르는 게 맞고요. 그리고 어, 토익 문제를 풀면서 부정행위 한다라는 것은 아예 꿈도 꾸지 마세요. 그냥 아예. 그런 일은 내 생에 없다 생각하시고. 자, 음, 단어를 들려, 음원을 들려드릴게요. 여기는 음원을 잘 들으셔야 돼요.
Unit one. Step one. Vocabulary and idiomatic expressions. Vocabulary. Ledge. Some people are standing on the ledge. Check. She is checking a thermometer. Talk. He is talking on the phone. Sign. She is signing the paper.
Some people are standing on the ledge. Ledge니까는요, 돌출부에 어, 뭐 바위 턱에 있다라고 하시면 되고, 어, 이게 넘어갔죠? 어. 그리고 체크는 she is checking a thermometer. Thermometer는 온도계예요. 온도계를 checking하고 있다. 삼 번은 she's talking on the phone. 어, 전화로 말하는 중이다라는 말은요, 통화 중이다 그 뜻이겠죠. She is signing the paper. 그는 서류에 어, signing, 서명하고 있다.
Idiomatic expressions.
Make a copy. She is making copies. File papers. The man is filing some papers. Do exercise. They are doing some exercise in the park. Have a discussion. They are having a discussion at the table.
자, she's making copies. Copy는 어, 서류를 복사하다란 말이고, 커피, 커피, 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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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피하고 copy하고 단골로 잘 나와요. 이 번은 The man is filing some papers. 그 남자가 서류를 처리하고 있습니다. Filing하고 있습니다. 삼 번은 They are doing some exercise. 그들은 공원에서 운동하고 있습니다. 사 번은 have a discussion, 토론하다. They are, have a, they are having a discussion at the table. 테이블에서 어, 토론하고 있습니다. 그런 말이죠. 이 have는 만능 동사예요. Have a discussion, 토론하다, 통째로 세트로 외우실게요.
Step two. Number one. A. A man is feeding the birds. They are resting on the steps. Some people are standing near the table. Number one. B.
Some people are in a meeting room. A man has a bag on his shoulder. She has a hat on.
Number one. C. There is a woman standing at the back of the truck. There are some people relaxing near the fountain. There are some runners on both sides of the road.
자, 현재 현재 진행형 be 플러스 ing, 뭐뭐 하고 있다. A man is feeding the birds. 한 남자가 새에게 먹이를 주고 있다. 어, they are resting on the steps. 그들은 쉬고 있다. 계단 위에서. Some people are standing near the table. 어떤 사람들이 테이블 근처에서 서, 어, 테이블 근처에 서 있다. 자, 공통적으로 뭐예요? 주어가 사람이죠. 사람은 뭐뭐 하고 있다가 되죠. 그런데 사물이 be 플러스 ing로 나오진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주어가 사람인가 아닌가도 보더라도 이게 뭘 말하는지 알 수 있을 거예요. 단순형 볼게요. Some people are in the meeting room. 일부 사람들이 meeting room 안에 있다. A man has a bag on his shoulder. 남자가 그의 가방, 어깨에 가방을 가지고 있다. He has a hat on. Hat on이니까 on은 접촉의 의미가 있으니까 모자를 쓰고 있다.
유도부사 there is, there are는요. 뒤에가 단수면은 단수동사, 복수면 복수동사 나오는 거 알고 있죠? 그래서 there is a woman standing at the back of the truck. 한 남자가 서 있다. 어디에? 트럭 뒤에. 여기는 some people. 몇몇 사람들이 쉬고 있다. Near the fountain. Fountain이 뭐예요? Fountain은 분수죠. Fountain pen이라는 게 있어요. 분수펜이 또 뭐예요? 음, 여러분들 잉크를 넣는 만년필 아실란가 모르겠어요. 요즘에는 만년필 안 쓰는 것 같아요. 쓰나? 잘 모르겠네요. 우리 때는 만년필 많이 썼는데 fountain pen이 만년필이에요. 분수처럼 막 솟아도 나오고 잘못하면 옷 다 튕기고 버리고 그러잖아요. Some runners, 일부 주자들이 on both sides, 길의 양 사이드에 있다.
Number one. D.
Some people are gathered for a meeting. They are seated on a bench. A woman is balanced on the edge of the rooftop. Some boxes are being unloaded from a truck.
자, 여기는 어, 진행 수동태예요. 다시 앞으로 가서요. Some people are gathered for meeting. 일부 사람들이 모임을 위해서 모이고 있다. They are seated on a bench. 그들은 앉아있다, 벤치에. The woman is balanced on the edge of the rooftop. 지붕의 가장자리에서 꼭대기에서 균형 잡혀져 있다. 균형 잡혀 있다라는 말은 서 있다란 말이겠죠. A box, some boxes, 일부 박스들이 are being unloaded, 내려주고 있다. From a truck, 트럭으로부터. 이렇게 사물일 때는 진행형은 안 된다고 했잖아요. 근데 여기 진행형이 나왔잖아요. 그런데 끝까지 봐야죠. 수동태잖아요. 중요한 것은 진행형 수동태예요. 박스들이 내려짐을 당하고 있다, 내려지고 있다 그런 뜻이고요. Load, unload, unload니까 짐을 내려주는 것이고 로딩은 짐을 싣는 거가 되겠죠.
Number two. A. A man is walking along the path. A woman is shopping for some shoes. He is wearing protective gloves. She is lifting an item from the shelf. A driver is sitting behind the steering wheel. A salesperson is helping the customers. One of them is carrying some luggage. One of the people is giving a presentation.
자, 인물의 단수 묘사 볼까요? 물론 예문이 다 이래서 가지고 오긴 했지만 a man, woman, he, she, driver, salesperson, one of them. 여기 볼까요? One of them, one of the people 했을 때 주어는 one이에요. 얘는 아니에요. One입니다. 자, a man is walking along the path. 한 남자가 걷고 있습니다. 어, path는 오솔길, 조그만 길을 가리키거든요. 조그만 길을 따라 걷고 있습니다. A woman is shopping for shoes. 여자가 쇼핑하고 있습니다. 신발을. He is wearing protective gear. Protective gear 혹은 protective glove가 이제 안전 장갑이죠. 보호용 장갑을 착용하고 있다. She is lifting an item from a shelf. 그녀가 들어올리고 있다. 어떤 품목을 선반으로부터. A driver is sitting. 운전사가 앉아 있어요. Behind the steering wheel. Steering wheel이 뭐죠? 어, steering wheel 뒤에 앉아 있다. 우리 그 운전할 때 핸들이라고 하죠? 핸들은 콩글리시고 steering wheel이 어, 맞는 말이에요. A salesperson, 판매원이 is helping the customer, 고객을 돕고 있는 중이다. One of them, 그들 중에 한 명이 is carrying some luggage, 짐을 나르고 있는 중이다. One of the people, 사람 중에 한 명이 is giving a presentation, 발표회를 하고 있는 중이다. 이거 가끔 잘 나오는데요. 이거 시제 아, 수에서 단수 나올래 복수 나올래 잘 나와요. 이거 아이씨에서도 나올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them이 주어가 아니고 one이 주어기 때문에 이렇게 is 나와야 되는 게 맞아요. 그리고 이게 지금 사진 묘사잖아요. 사진 묘사 문제를 보고 있는데 남자가 없는데 그 자꾸 the man, man 하면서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은 처음 듣자마자 그게 틀리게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보기를 보면서 A, B, C, D 보기를 보면서 음, 사진 묘사에 남자가 없는데 자꾸 a man, a man 한다면 그다음 그거 달, 그건 틀리게 된 것이고 men are 뭐뭐뭐 하는 것도 틀리게 되는 것이고. 여러분들 a man하고 man하고 어떻게 구분하세요? 물론 여긴 단수니까 is가 들어갈 거고 여기 만약에 동사가 들어온다면 복수동사가 들어오겠죠. 사실은요. 원어민들도 문제 풀다가 보면은요. a man인가 man인가 헷갈릴 때도 있어요. <laughs> 그러면 걔네들 어떻게 푸냐면은 우리랑 똑같아요. 우리도 말 정확히 못 알아들었을 때 그 다음 말 듣고 나서 듣다 보면은 아, 이게 그거구나 유추하잖아요. 얘네도 똑같아요. 만약에 a man is가 나왔다고 한다면은 아, 한 명이다 들을 수가 있는 것이고 men are 했으면은 아, 앞에가 복수 남자들이 나왔구나 그렇게 유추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는요. 이렇게 one of them, one of people 이렇게 해놓고 나서 어, 문제에서 그들 중에 한 명인데 뭐 some 한다라든가 some은 몇 명이 일부란 말이잖아요. 아니면 all of them 전부라고 한다라든가 그럼 틀리는 거잖아요.
예를 들어서 한 명만 짐을, 여기 이 문장에서 여러 명, 남자가 여러 명 사람이 있었는데 한 명만 짐을 나르고 있었는데 all of them, 모든 사람들이 짐을 나르고 있다. 어, 그렇게도 잘 나오거든요. 그건 틀린 문장이잖아요. 음, 그렇게도 유추할 수가 있어요.
Number two. B.
They are facing each other. Passengers are standing in line on the platform. Some people are playing a card game. Some of them are raising their hands.
They are facing each other. 여러분들이 아는 face가 뭐죠? 얼굴. 얼굴은 명사죠. 그런데 이렇게 they are facing 했으면은 이 facing이 얼굴이란 뜻이 아니란 뜻이에요. 이럴 때는 굳이 해석하지 말고 they are facing, 그들은 facing하고 있습니다. 서로 서로. 차라리 그렇게 해석을 하세요. 왜냐면은 단어가 명사, 동사 같이 있는데 여러분들이 그 단어를 안다고 품사를 무시하고 잘못 해석하다 보면은 정말 배가 산으로 가는 경우가 있어요. 자, 어쨌든 face는 동사로 직면하다는 뜻이 있어요. 그들은 직면하고 있습니다. 서로 서로. 그 말 뜻은 마주보고 있다 그 뜻이겠죠? Passengers are standing. 승객들이 서 있어요. In line, 한 줄로 on the platform에. Some people are playing a card game. 일부 사람들이 카드 게임 하고 있습니다. Some of them. 그들 중에 일부는 raising their hands. 손을 들어 올리고 있습니다. 이거, 이거, 사, 이거. 이 문제에서, 음, 사진에서 여러 명이 나오기, 나왔는데, 그, 어, some people, 어떤 사람들이 몇몇 사람이 카드 게임을 하고 있다. 근데 어떤 때는 한 사람만 카드 게임 하고 있다 하면 이게 틀리게 되는 거잖아요. 그렇게도 잘 나와요. 여기도 some of them, 그들 중에 일부가 손을 들어 올리고 있다 했는데 all of them, 그들 전부가 손을 들어 올리고 있다 한다면은 그건 틀린 문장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어, 유심히 잘 들어 놓으실게요. 자, 그 다음에는 어, 문제가 있는데 여러분 문제 한번 들어보실게요. 한번 시험이라고 생각하고 풀어보세요.
Example one. Step one. A. A man is raking the leaves. B. A man is pushing a wheelbarrow. C. A man is resting under the tree. D. A man is loading leaves into the cart.
자, 사진 묘사가 중요한데요. 한 남자가, 아, 이것도, 이건 헷갈릴 수가 있어요. 어, 여자도 머리 짧을 수가 있잖아요. 어쨌든 간에 한 사람이 이거, 이런 거 wheelbarrow, wheelbarrow, 이게 카트처럼 끄는 거 농촌에서 많이 쓰죠. 이걸 깔, 이렇게 끌고 있는데, 어, 낙엽이 여기 가득 실어져 있어요. 뭐 남자 뭐 웃고 있고, 뭐 옷이야 뭐 그 빨강색 뭐 조끼 입고, 입고 있고, 지금 제가 하는 게 사진을 지금 읽고 있는 거예요. 그림을 봄과 동시에 딱 이 사진이 무엇인가, 어떤, 어떠한 상황인가를 읽으세요. 그리고 문제를 본 거예요. 자, 다시 한번 문제를 볼게요. A번 들어보실래요?
Example one. Step one. A. A man is raking the leaves.
A man is raking the leaf. Raking이 갈퀴로 이렇게 모으는 걸 raking이라고 해요. 근데 지금 갈퀴 보이지도 않아요. 낙엽이 있으니까 갈퀴로 모았겠지 싶어서 raking 나왔는데 rake 없습니다.
B. A man is pushing a wheelbarrow. C. A,
자, a man is pushing a wheelbarrow. 자, pushing a, 지금 밀고 있잖아요. 이거, 이걸 wheelbarrow라고 하거든요. 여러분들이 처음 들었다 하더라도, 아, 이게 wheelbarrow구나 알 수가 있겠죠. 휠이 바퀴란 말이니까 바퀴가 하나 있어갖고 농촌에서 자, 간단하게 나를 때 쓰는 거거든요. wheelbarrow를 밀고 있어요. 그러면은, 어, 괜찮은 것 같아. 그러면은, 어, B번 해놓고 C번 들으러 갈게요.
a man is resting under the tree.
A man is resting under the tree.
D. A man
자, 남자가 나무 아래서 쉬고 있다고 했는데 쉬고 있지는 않거든요. C는 탈락.
is loading leaves into the cart.
자, 남자가 is loading, 짐을 싣고 있어요. Into the cart, 카트에다가. 그건 아니고요. 이것을 지금 카트로 받느냐 wheelbarrow 받느냐는 중요하지 않아요. 카트라고도 할 수 있어요. 상관이 없어요. 그런데 지금 짐을 카트에다가 싣고 있진 않잖아요. 그래서 탈락. 답은 D번이 되겠네요. 이번에는 여러분들이 어, 빈칸을 채워볼 건데요. 엘씨를 잘하는 최고의 방법은 dictation밖에 없어요. 받아쓰기밖에 없어요. 그런데 이 속도가 빨라서 여러분들이 다 못 적을 수가 있어요. 만약에 a man is unloading 했는데 unloading 못 쓰면은 한글로라도 써놓는다든가 음, 빨리 쓰는 연습 한번 해볼게요. 자, 빈칸 채우세요.
Step two. A. A man is raking the leaves. B. A man is pushing a wheelbarrow. C. A man is resting under the tree. D. A man is loading leaves into the cart.
자, 정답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정답을 넣고 한 번 더 들려드릴게요.
Step three. A. A man is raking the leaves. B. A man is pushing a wheelbarrow. C. A man is resting under the tree. D. A man is loading leaves into the cart.
여기 밑에 보니까요. 우리 A, B, C, D 외에 음, possible answer 이렇게도 물어볼 수 있다라는 거거든요.
Possible
그 남자는 working outdoors, 야외에서 일하고 있는 거 맞잖아요. The man is working alone. 혼자 일하고 있다? 맞네요. He's wearing a 어, 그 padded vest, 조끼 입고 있었죠? Fallen leaves are piled on the ground. 그 떨어진 낙엽들이 땅에 모아 있다. 그거 맞잖아요. 이렇게도 질문을 할 수 있다. 그거예요.
answers. A man is working outdoors. The man is working alone. He is wearing a padded vest. Fallen leaves are piled on the ground.
자, 지금 두 명의 사람들이 차를 고치고 있어요. 한 명이 뭔가를 가리키고 있네요. 자, 이것도 실제 시험처럼 생각을 하고 문제 풀어볼게요.
Example two. Step one. A.
They're opening the hood of the car.
B.
They're replacing some parts.
C.
They are checking under the hood of the car.
D.
They're leaning against the car.
자, 문제를 A번 다시 들어봐요.
Example two. Step one. A.
They're opening the hood of the car.
자, they are opening the hood of the car. 이 차 앞에 여는 걸 이거 후드라고 하는데요. 우리는 이걸 뭐라고 말하나요? 본네트라고 하나요? 어, 후드. 이게 후드라고 하는 거예요. 후드.
B.
They're replacing some parts.
C.
They
They are replacing some parts. 교체하고 있다라고 했는데 교체하는 것인가 아닌가 우리가 잘 모르겠어요. 이럴 때는요, 세모하세요.
are checking under the hood of the car.
자, they are checking under the hood of the car. 자, 이건 맞는 것 같아요. 뭔가를 checking하고 있잖아요. 그렇지만 잘 모르면 더 들어볼게요.
Example two. Step one. A.
They're opening the hood of the car.
B.
They're replacing some parts.
C.
They are checking under the hood of the car.
D.
They're leaning against the car.
They're leaning against the car. 아까 D번 안 했죠? leaning 기대다란 말인데 차에 기대고 있진 않아요. leaning이란 단어 외워놓을게요. 기대다는 뜻이에요. 빈칸을 아이고, 또 빈칸 넣어드리려고 했더니 답을 어, 일단 방, 음원을 듣고 나서 할게요.
Step two. A.
They're opening the hood of the car.
B.
They're replacing some parts.
C.
They are checking under the hood of the car.
D.
They're leaning against the car.
자, 이번에 빈칸 넣은 것도 같이 읽어볼게요.
Step three. A.
They're opening the hood of the car.
B.
They're replacing some parts.
C.
They are checking under the hood of the car.
D.
They're leaning against the car.
이렇게 정답이 있고요. 여기는 가능한 답인데 they are working on the car. 그들은 차에서 일하고 있습니다도 물어볼 수도 있겠고 they are bending over the engine room. 어, 차의 요 앞에를 엔진룸이라고도 하거든요. 엔진룸에 몸을 구부려서 보고 있잖아요. They are examining a car. 예, 검사하다, 조사하다 그런 뜻이에요. One of them. 그들 중에 한 명은 is reaching for a part. 어떤 한 부분에 이렇게 도달하고 있다, 가리키고 있다. 이 부분도 맞아요. 이 부분도 같이 물어볼 수가 있거든요. 자, 파트 일을 잘하는 방법은 그림을 먼저 잘 읽어볼게요. 그림을 먼저 보고서 이 사람이 뭐 하고 있는가 분석을 한 다음에 문제를 풀면 되고, 손에서 연필 놓지 마시고 답이 아닌 거 제껴 나가고 답 마지막 체크하시면 돼요. 다음 시간대는 이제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